주변으로 혐오시설이 없어 너무나 깨끗한 환경을 보유한 이곳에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단돈 천만 원짜리 물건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현재 신건 상태로 진행 중임에도 천만 원으로 취득 가능한 상태며 조금 더 저렴하게 취득하고 싶으시다면 칠백만 원대에도 취득이 가능한 상태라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속으로 오늘의 집이 위치한 자그마한 시골 마을이 보이고 있습니다. 한눈에 보시더라도 그 규모가 크지 않은 편임을 확인하실 수 있고 주변으로 빈집 상태로 방치된 주택들도 없으며 땅값이 무척이나 저렴한 상태로 외지분들께서도 많이들 들어와 거주하고 계신 상태가 되겠습니다. 영상 속으로 여러분과 함께 여행해볼 오늘의 집이 보이고 있습니다. 한눈에 보시더라도 주택은 전부 수리가 되어 있음을 확인하실 수 있고 금액적으로도 무척이나 저렴하게 진행 중이니 저렴한 금액대로 살만한 주택을 찾고 계셨다면 오늘의 집을 강력하게 추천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현장으로 내려가 집까지 이어진 도로와 주변 환경 살펴본 뒤 하나도 빠짐없는 주택에 대한 정보까지 모두 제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영상을 시작하는 곳은 마을회관 방면으로 위치한 왕복 이 차선의 도로변이 되겠습니다. 주변으로 보이는 전원주택들은 모두 다 대지 면적이 어마어마하게 이루어져 있으며 외지에서 이사 오신 분들도 꽤 많은 편이었습니다. 그러니 외지에서 오신다고 하더라도 터세나 발전기금 따위에 대해서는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왕복 이 차선의 도로변에서 오 미터 폭의 도로를 통해 조금만 들어가시면 여러분과 함께 여행해볼 오늘의 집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나무에 살짝 가려져 있지만 벌써부터 수리되어 있다는 점을 예측할 수 있어 보이고요. 집 앞까지는 차량 한 대는 충분히 진입 가능한 이 미터 폭의 도로로 이루어져 있어 집 앞마당으로 주차 또한 가능합니다. 마당에 예쁜 꽃들이 많이 식재된 오늘의 집 앞으로 도착을 했습니다. 앞마당으로 잔디 상태도 무척이나 좋은 편에 활용성도 무척 좋은 상태라 판단되고 있습니다. 주택의 지붕과 외벽까지는 수리가 되어 있지만 창틀은 아직 교체가 되어 있지 않으니 여러분께서 샤시창으로 교체 작업을 진행해 주시는 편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마당의 옆으로 창고들이 위치하고 있고 주택의 측면 쪽으로도 창고와 제시외 건물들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정말 볼수록 매력적인 주택이 아닌가요? 앞마당은 잔디를 심어두셨기에 정원처럼 활용이 가능하며 주택의 뒤편으론 텃밭으로 사용 중인 공간이 있어 잔디마당과는 별개로 텃밭을 가꾸며 조용한 노후 생활도 가능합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물건의 대지 면적은 삼백사 제곱미터 구십이 평이고 계획관리지역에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 지정되어 있고 지목이 대지인 관계로 별도 농취증 발급은 필요 없습니다.
측면으로 엘피지 가스통이 보이고 있고 가스통 옆으로 조그마한 닭장과 텃밭 공간, 그리고 수도 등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조금 더 가까이에서 주택을 보더라도 지붕 수리를 통해 서까래의 상태도 잘 보존 중이고 마을 근처로 축사나 고압선 등 혐오시설이 없어 일상적인 생활을 하시더라도 스트레스 받으실 일도 전혀 없어 보입니다. 주택의 뒤편 공간으로 또 다른 텃밭 공간이 있으며 다른 분의 대지와 담벼락을 통해 경계 구분 또한 가능합니다. 그리고 뒤편으로 아궁이와 연탄 보일러가 위치하고 있고 유류 보일러를 사용 중이신 것 같아 보이는 현황도 있긴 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선 뒤편에서 설명드릴 물건지 주소를 잘 보시고 여러분이 직접 방문하실 때 한 번 더 확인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방금 확인해 본 주택과 제시외 건물의 전체 면적은 구십칠 제곱미터 이십구 점 삼 평이고 그 중에서 주택의 순수 면적은 칠십일 점 구 제곱미터 이십일 점 칠 평이 되겠습니다. 주택의 구조는 블록 및 판넬조의 강판기와 지붕으로 이루어져 있고 주택의 사용 승인 날은 천구백육십사 년 오월 이십구일이지만 현재 보시는 그대로 리모델링이 진행되어 있어 샤시 정도만 교체하신 뒤 저렴한 세컨하우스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지의 면적이 조금 작다는 점은 아쉽게 다가올 수 있지만 저렴한 가격으로 취득해 활용할 수 있는 내용들도 모두 설명드릴 예정이니 뒤편 설명도 꼭 잘 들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주택의 뒤편까지 마저 살펴봐야겠죠? 뒤편 담벼락을 따라 대지 경계면 확인이 가능하며 아궁이로 사용 중인 곳과 연탄 보일러까진 땅땅정보통이 직접 확인했습니다. 하지만 마을분들과 이야기를 하며 물건을 확인하던 중 유류 보일러를 사용 중이란 이야기도 들었기에 다시 한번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항공에서 면밀히 살펴보더라도 주택의 상태가 나쁘지 않음을 확실히 확인할 수 있고 천만 원대로 취득하신 다음 사용하신다면 정말 저렴한 물건을 찾고 계셨던 분들께는 좋은 정보로 다가올 것 같습니다. 물론 오늘 물건은 좋은 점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다른 주택과 너무 가깝게 붙어 있다는 점이 조금 아쉬울 수 있고 제시외 건물들이 슬레이트 지붕으로 이루어져 있어 별도 철거 비용이 조금 더 들어갈 수 있다는 점은 꼭 인지를 하신 뒤 금액 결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정부 보조금을 받아 철거를 진행한다면 크게 무리로 느껴지는 가격대는 아니기 때문에 단순히 슬레이트 때문에 저렴한 물건을 놓친다는 건 사실 말이 안 된다 생각됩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항공으로 더 높이 올라가 대지 경계면과 주변 환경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여행해본 물건의 대지 경계면입니다. 대지의 면적은 삼백사 제곱미터 구십이 평이고 영상 속에서 표시해드리는 경계면은 지적도상 경계면을 표시해드리고 있으며 실제 사용 중인 현황은 이러한 모습이 되겠습니다. 조금 더 높이 올라가 살펴보면 실제 사용 중인 면적과 지적상 경계면의 차이가 조금 심한 편입니다. 지적 경계상으로 본다면 바로 옆 창고와 텃밭의 면적이 비워져 있는데요. 저 공간을 살펴보니 바로 앞집분의 토지에 둘러싸인 형태가 되고 있었습니다. 예전부터 사용하시던 그대로 사용 중인 것 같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앞집 분과 협의를 통해 실제 사용 중인 현황에 대해 토지 가격을 지불하고 여러분이 인수하시는 방법을 추천드릴 수 있겠습니다. 토지 가격이 그리 높지 않은 지역이라 평당 오만 원에서 칠만 원 사이 금액이 적절해 보입니다. 그리고 집 앞까지 연결된 도로 또한 마찬가지로 앞집분의 대지 경계를 넘어 들어오게 되지만 유일한 출입로로 사용 중이라 막는 등의 행위는 하지 못하며 현황상 도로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대지 위로 표시되는 노란색 네모박스가 주택의 경계면이고요. 주택의 면적은 블럭 및 판넬조의 강판기와 지붕이고 면적은 칠십일 점 구 제곱미터 이십일 점 칠 평이 되겠습니다. 사용 승인 날은 천구백육십사 년 오월 이십구일이지만 현재 리모델링이 진행되어 있어 사용하시는 데는 큰 지장이 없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리고 현황상 주택의 마루 공간으로 사용 중인 제시외 건물이 있습니다. 목조의 강판기와 지붕이고 면적은 육 점 일 제곱미터 일 점 팔 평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앞마당에 위치한 창고 공간이 있으며 블럭조의 슬레이트 지붕으로 이뤄져 있고 면적은 십육 점 팔 제곱미터 다섯 평입니다. 뒤편 대지경계 쪽으로 블럭조의 슬레이트 지붕으로 이뤄진 화장실 공간도 있는데요. 저 공간은 사용하지 않는 것으로 추정되며 면적은 이 점 이 제곱미터 영 점 육 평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타인 토지 위로 건축된 창고가 있는데 현황상 오늘 물건의 소유자분이 사용 중인 것으로 판단되며 이 부분은 현재 별다른 내용이 없어 추후 마을분이나 주택 소유자분과 이야기 나눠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러니 주택과 제시외 건물의 전체 면적은 구십칠 제곱미터 이십구 점 삼 평이 되겠습니다. 주택의 방위를 살펴보게 되면 툇마루 기준 남향을 바라보게 건축됐으며 앞마당의 간격이 긴 편이라 햇살은 무척이나 잘 들어오는 편이 되겠습니다. 오늘의 매각 물건이 위치한 이곳은 경상북도 봉화군 봉성면 동양리 소재에 위치하고 있고 봉화군청까지 접근성이 좋으며 국도와 지방도를 통해 이동하시기에도 더할 나위 없이 좋습니다. 그리고 주변으로 혐오시설도 없고 마을의 규모가 그리 크지 않으며 저렴한 가격으로 인해 외지분들의 유입도 꾸준히 증가하고 있고 토지가액이 저렴하다 보니 넓은 대지를 가진 전원주택을 건축하기에도 그리 부담스럽지 않은 지역이 되겠습니다. 이제 위성지도를 통해 보다 상세한 물건의 위치 설명드리겠습니다.
이곳이 매각 물건의 위치고요. 물건지 주변으론 봉화, 영주, 단양, 영월, 태백 등이 있고 강원도랑 가까운 지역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강원도만큼 추운 곳으로 유명한 지역이니 겨울철 추위에 약하시다면 그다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오늘의 집에서 봉화군청까진 자차 기준 십 분 정도 소요되는 위치에 있으며 충청북도 방면으로도 이동하시기 좋은 편이니 뒤편에서 설명드릴 상세한 주소를 통해 소요시간을 직접 체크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조금 더 확대해 볼까요? 매각 물건은 여기에 위치하고 있고 삼십육 번 국도와 구백십팔 번 지방도를 통해 이동하시기 좋은 상태며 주변으로 산세가 너무 좋아 여행지로도 강력하게 추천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마을 근처로 생활편의 시설이 부족하니 자차 기준 십 분 거리에 위치한 군청을 이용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이곳이 매각 물건이 위치한 마을이고요. 마을 주변으로 농경지는 조금 위치하고 있지만 축사나 고압선 그리고 풍력 발전기가 없어 혐오시설 걱정은 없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여행해본 주택 경계면이 보입니다. 위성지도상의 오차로 인해 다소 맞지 않는 경계면을 보여주지만 지적도를 통해 보신다면 경계 내부에 대부분 안착하고 있음을 확인하실 수 있고 다른 내용들은 서두에 말씀드린 내용과 같습니다. 이제 매각 물건의 상세한 내용 설명드리겠습니다. 물건관리번호 이천이십삼 영이일이칠 영영일 번, 소재지는 경상북도 봉화군 봉성면 동양리 삼백구십 번지, 물건의 종류는 대지고요. 감정가격은 천삼십삼만 육천 원에 평가됐고 현재 신건 상태로 동일한 금액대로 진행 중입니다. 하지만 이 회에서 삼 회 정도 유찰되길 기다려보시고 공매로 진행 중이니 일 회 유찰 시마다 십 퍼센트씩 낮아지게 됩니다. 금액적으로 상세히 설명드리자면 유찰 시 가격표 옆으로 진행 날짜까지 모두 기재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원하시는 금액대를 보시고 그 옆으로 위치한 입찰 일정까지 꼼꼼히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주변 시세를 살펴보니 시골집의 경우 이십만 원에서 십구만 원대로 형성되어 있고 토지만 거래된 물건들은 평균 사만 원에서 십이만 원 사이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평당 금액은 십일만 원이며 유찰이 될수록 조금 더 낮은 금액으로 취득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주택의 경우 매각에서 제외됨으로 별도 취득이 필요합니다. 가장 비슷한 물건과 비교해보니 감정가격은 칠백만 원 정도로 보여지며 적당한 선에서 주택을 취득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입찰기일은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십육일에서 이십팔일까지 진행되며 법원으로 찾아가실 필요 없이 인터넷 입찰만으로도 취득이 가능합니다. 토지만 매각으로 진행 중이고 대지의 면적은 삼백사 제곱미터 구십이 평이고 주택과 제시외 건물의 전체 면적은 구십칠 제곱미터 이십구 점 삼 평이 되겠습니다. 대지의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의 가축사육 제한구역, 주택의 구조는 블럭조 및 판넬조, 강판기와 지붕으로 이루어져 있고 제시외 건물들은 목조의 강판기와 지붕, 블럭조의 슬레이트 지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사용 승인 날은 천구백육십사 년 오월 이십구일이고 현재 미등기 상태의 건물입니다. 매각 중인 내용을 보시면 앞서 설명드린 대지가 매각 중임을 확인하실 수 있고 온비드 홈페이지 접속을 통해 감정평가서도 꼼꼼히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위치 및 주변 환경 보시면 본건은 경상북도 봉화군 봉성면 동양리 소재 와란마을 내에 위치하며 제반 교통사정은 무난한 편이고 주거용 건부지로 이용 중입니다. 임대차 정보에 천구백육십팔 년에 전입된 분이 살고 계신데 현재 주택에 아무도 계시지 않아 직접 만나 뵙진 못하였고 아무래도 소유자분의 가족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등기사항 증명서를 보시면 어려운 권리들은 전혀 없으며 단순 세금에 관한 내용들이기 때문에 여러분께 인수되지도 않으니 아무런 걱정 없이 주택만 잘 살펴보신 뒤 입찰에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만약 오늘 물건처럼 대지만 낙찰 시에는 소유자와 협의 후 건물을 적당한 가격으로 매입하는 방법이 가장 좋으며 만약 협의가 원활하지 않다면 지료 청구를 진행하신 뒤 지료 미납을 이유로 건물을 경매 처리하신 뒤 저렴하게 낙찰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이로써 경매 물건에 대한 설명은 끝났고요. 지금부터 가장 중요한 부분은 임장과 충분한 고민 후 금액 결정이 되겠습니다. 앞으로도 전국의 값싸고 좋은 물건들로 찾아올 테니 전국에 저렴하면서 좋은 매각 물건을 찾으실 때는 땅땅정보통을 찾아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신다면 누구보다 빠르게 확인이 가능하니 부탁드려요. 추가로 멤버십 운영도 하고 있으니 더 좋고 많은 혜택을 원하신다면 멤버십 가입도 부탁드려요. 멤버십 가입 후 혜택은 커뮤니티 공지를 통해 확인이 가능하세요. 모두 좋은 하루 보내세요.